아, 이걸 이걸 하면 되네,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십 분.
안녕하십니까. 네, K 대 청주BUT. 청주BUT이라고 해야 되나요? 비유티라고 해야 되나요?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 쿼터 시작됐습니다. 일 쿼터는 네, 한 골 실점해서 일 대 영으로 지금 뒤지고 있는 상태고요. 이 쿼터 때 한번 따라가는 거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까 딱 하나 있었지. 은규 형이 그렇게 준 거 하나. 안으로 들어갈 때.
아, 네, 좋습니다.
들어가긴 했는데 그런 움직임. 윙을 오랜만에 뛰어요. 태용이 감독은 무조건 윙백을 시키니까 윙백을
옵사이드 아닌가요? 오! 아, 좋았습니다. 현준. 좋습니다. 옵사이드가 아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마냥은 편하게 찰 수 있는 상대는 아니니까. 아, 강한규 선수 좋은 커트. 다시 뒤에서 빌드업 진행합니다. 아, 이선 침투 좋았는데요. 아, 영은 좋았습니다. 그래도 잘 좀 누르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게 이렇게 오나? 이게 이렇게 온다고? 제발.
아, 수비 좋아요. 바로 발밑 왕근 가보자. 왕근 가자. 해봐 해봐 해봐. 아, 그래도 아, 이거 아쉽습니다.
현준아 너무 오... 현준아 너무 올렸다 너무 올렸다.
이게 된다고? 네. 아, 이거 아쉽다.
현준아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오, 네, 플레이에요, 플레이.
좋아 좋아. 생수 good.
다시. 네, 점점 주도권은 가져오고 있습니다. 점유율 가져오고.
준경이 좀 올리면서 해요.
정혁. 아, 우리 잘 벌렸다. 잘 됐다! 됐다! 아, 아, 진짜 아쉽다. 에, 근데 과정이 너무 좋았어요. 왕근 nice! Nice, nice, nice!
숨 고르고 숨 고르고.
Gray black 조합입니다. 김대훈 선수가 진짜 반바지 반팔이고요. 왕근 선수가 긴팔 긴바지입니다.
축구 정말 하셨네요.
아, 나이스. 네, 다시 천천히. 킥 좋습니다. 됐다, 이거. 됐다! 됐다! 아, 아쉬워. 정혁 선수에게 다시 세컨 볼. 중거리 슈팅! 아, 일 쿼터보다 확실히 좀 활발해졌습니다. 공격 루트 다양하게 나오죠. 전개되고 있고 분위기 가져오고 있습니다. K. 어, 인터셉트. 왕근, 왕근. 아, 까비. 네, 반칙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반칙성 플레이는 아니었습니다만 서로서로 조심하면 좋겠죠. 매너 있게 다시 진행합니다. 됐다, 이거. 좋다!
어, 몰아붙이고 있어요. 몰아붙이고 있어. 세컨 볼 다시. 그렇지. 아, 이거 이거 말 말 말. 이게 연결돼야 돼. 아, 잘 내줬어요. 아, 좋아요. 아, 아쉽습니다. 요거를 다시 누르나요?
성민 이런 소리 욕심낸다. 성민 good.
아우, 위에서 압박 좋아요. 요거 요거를 누르나요?
어, 은규 나이스.
아, 아, 아쉽습니다. 생수. 어!
뒤에.
아, 이거 아니다.
뺏지 말고 자리만 뺏지 마 성민.
네.
가운데 누구야 가운데.
아, 박현 선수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그래도 잘 풀어 나옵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어, 위험했네요. 정말 위험했네요.
아 생수 good good 커버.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장 감독님 전술 좋습니다. 그래도 먹게 됩니다.
아, 진짜 토스가 감독인데 뒤에 지금 이야 이거 확실히 감독의 몸이야.
<laughs>
<laughs> 감독의 몸이야.
감독이에요 감독의 몸이에요.
둘 다야.
형님 형님 어디 볼래요 형님 어디 볼래요?
<laughs> 아 진짜 장난 아닌데? 아, 또? 오케이. 오늘 데뷔 하나?
데뷔?
아, 딱 감독 포스야 진짜.
아, 진짜 포스 완벽해요, 진짜.
등이 등이 딱 세워져가지고 오 장난 아니야.
진짜로 딱 느낌이 아우라가.
이렇게 한 명 내보내시는 거야.
<laughs>
아 이놈들이 참 아, 진짜 지저분하게.
아 거기까지 가나? <laughs>
네, 썰 짧게 짧게 서로 서로 콜플레이 하면서 지금 주도하고 있습니다.
짧게 가자 짧게 가자. 현주 벌려.
왕그래 들어와줘야 돼. 왕그래 들어와줘야 돼.
그렇지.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니야, 아니야. W는 좀.
현준아 내려와야 돼.
아, 킥 좋다.
잡아놓고 컨트롤.
아, 제발. 오케이.
야 이렇게 만들어놔야지 위험하게.
대훈아 안쪽으로, 대훈아 안쪽으로.
아, 저 골 나왔으면 좋겠다. 야, 사이. 나이스 킵!
현준아 미리 돌아라. 현준이 미리 돌아라.
킵 나이스, 킵 나이스. 발밑, 발밑 잘 줬습니다.
오버랩. 안 나간다.
조심, 조심, 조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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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드려.
왕근이가 못 보니까 그냥 올라가면 안 돼. 공간, 공간에.
어, 이거 up인 줄 알았어. 아, 그래도
플레이도 좋은데 뺏긴 건 네가 힘들어.
지금 키퍼가, 김영대 키퍼가 발밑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또 후방에서의 빌드업이 아주 이점이 있습니다.
들어오는 것
현준 갈라 해.
자, 현준 가나요? 네, 현준 갑니다. 이거. 어, 앞에 가자. 갑니다. 어. 아이고, 까비 까비. 요거 눌러야 돼요. 요거 요게 요게.
백업, 백업, 백업.
좋아, 안중훈 선수.
안쪽 지켜. 현지 라인. Good.
됐어. 이제 가, 이제 가. 괜찮아, 괜찮아, 이제 가. 아, 은규 thank you, 은규 thank you.
오우.
잡아드려, 잡아드려.
네, 조금은 모험적인 수비였지만 그래도 다치 부상자 없이 그래도 잘 끊었습니다. 좋은 커트.
사람 가슴에 하나.
사람 체크, 사람.
가슴에 안아라.
야, 아, 박진희 선수 좋은 커트.
자리, 자리, 자리.
네. 아, 좋은 커트였습니다. 말해줘야 돼요. 말해줘야 돼요. 도와줘야 됩니다. 콜플레이 해줘야 돼요. 여기서 뺏기면 큰일 납니다. 어, 정말 위기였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괜찮아.
혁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다시 이제 진행 살짝 지금 네, 분위기가 살짝 다시 넘어갔어요. 다시.
Middle, middle, middle.
아, 이거 아쉽습니다. 아, 좋아요.
Middle 다시 채워야 돼. 혁아 미들 다시 채워야 돼.
아, 네, 좋습니다.
현준아 방금 좋았다.
Nice nice.
현준 good.
Good cut good cut.
자, 짧게 와보자. 짧게 보자. 서로 만들자. 자, 케이 집중해.
왕근 좀 벌려줘. 왕근아 벌려줘. 그렇지. 쳐봐, 쳐봐, 쳐봐.
아, 이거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천천히.
간다 간다.
벌려. 왕근 다시 벌려.
왕근아 다시, 왕근아 다시.
다시 벌려. 다시 벌려. Good, 좋아. 괜찮아. 괜찮아. 왕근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자, 다시 안으로, 다시 안으로 살짝, 살짝 이쪽으로 온다. 다시 벌리고, 벌려줘.
벌리고 벌리고.
콜해, 왕근 콜해.
지현우 선수 쪽으로. 아, 이거 커트 되나요? 아, 좋았습니다.
자, 미들 좁혀서.
좌측에서 공격 진행. 풀어 나왔다. 풀어 나왔다. 아쉽다, 아쉽다. 롱킥. 요거 넘기면 안 돼요. 넘기면 안 돼.
평하나 평하나 커버. 현성이도 들어와.
아, 박현준 선수.
앞에 툭, 앞에 툭 좋아. 그렇지.
어, 이 개인 기량으로. 와, 나왔다, 나왔다. 개인 기량으로 나왔다. 반대편 안중훈 선수. 제발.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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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중훈 나이스. 야,
현성아 좋았다. 한 골로 한 골 넣었다잉.
좋았는데 안 들어가네.
아, K 좋아요. 아, 이거 up 아니에요. 좋은 전개다.
뒤에 거 현준이 좁혀서 계속 거기.
이평환 선수 지금 커버 가 있고요.
가운데 가운데 없잖아 가운데.
요거 요거 요거. 아, 과연. 아, 좋습니다. 그래도
형원 good. 안 나갔다. 같이 올려. 라인 같이 올려. 라인 같이 올려.
지금 플레이예요. 집중해야 됩니다. 야, 이게 반대편 넘어가면 안 돼요.
이제 와, 이제 와.
아, 박현준 선수 위치 선정 너무 좋고.
왕근 벌려. 왕근 벌려. 벌리고 콜해, 왕근아. 주문. 아우.
시간이 되게 안 가네요, 이거 뭔가 느낌이. <laughs>
미들, 미들.
아, 박현준 선수 올라갑니다. 좋아요.
콜해.
가운데 받아주러 나온 선수가 없네요.
아, 너무 안, 너무 안쪽 아니냐, 근데 현준아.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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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아,
미들 커버해야 돼.
아,
커버해야 돼. 천천히 돌아도 돼.
굉장히 아 발밑이 너무 좋아서 수비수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정 선수 직접 까비. 아, 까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됐다 이거. 아, 좋아요. 커트. 다시 좋습니다.
와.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어, 좋아요. 나이스 왕근. 이거 끝까지? 어.
괜찮아, 괜찮아. 멘트, 멘트.
한 골도 안 들어갔어.
볼 봐야 돼. 볼 보고 내려.
네, 영 영.
아, 내가 아, 나보고 하라고?
와, 이 감독이 목이 안 쉬어야 되네.
아, 목이 안 쉬어야 돼.
제가 말할 테니까 형님.
알았어, 알았어. 키퍼하라고? 알았어. 심화, 심화 해야지. 우리 감독님이 하나 해야지.
다음 번 여기 준비해, 준비해.
아, <laughs> 오케이.
이제 가야 돼.
아, 요거 좋았다. 속도로 돼? 속도로 돼?
뺏기면 큰일 난다, 진짜야.
뺏었다, 뺏었다. 됐다. 쏘자.
야, 혁아. 야.
그렇지.
우와, 씨, 두 개째, 씨. 나이스, 형, 나이스.
아, 진짜 너무 아쉽다.
현준이 백업, 현준이 백업. 호흡해, 호흡해, 괜찮아.
이렇게 이제 골이 한번 딱 들어가 줘야 분위기를 확 가져올 수 있는데요.
괜찮아, 호흡해. 아직 안 해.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현준이 넌 벌려줘야 돼. 사이드로 벌, 뒤로 나가더라고.
가운데 보고. 없어요, 없어요. 그렇지.
야, 이거 위기다.
아니, 못할 것 같은데 잘해.
쫓아가, 뺏지 말고,
저희
자, 왕근 좀 내려와봐.
뺏지 말고.
가운데 후드티요, 그죠?
왕근 좀 내려와봐.
응.
겁나 잘해요. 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엉, 엉성한데 잘해.
자, 왕그리 말해. 왕그리 콜.
되게, 되게 가볍더라고요.
니가 해, 니가 해, 공감해, 니가 해봐.
좀 체력이 좋아.
예.
치고 뛰어. 치, 치고 가자. 치고 가자.
버텨주고, 아, 버텨기 주기 좋았어요. 왼쪽 전환 좋았습니다. 바로 나이스!
좋았다. 이거 현성아. 잘 보고, 잘 보고.
아, 현성이 빠따 조절 잘해라.
우와.
어, 그래 프리킥 얻어냈어요.
머리 박았나 보다.
나이스, 나이스. 현성이 나이스.
뇌진탕 조심, 뇌진탕 조심.
아, 머리 다쳤나? 머리로 떨어졌어. 돌아가지고.
머리는 조심해야 되는데. 아, 자, 하나 들어갔으면 좋겠다.
좋은 자리다. 근데 좋은 자리다. 은규 형도 좋아하는 자리고 혁이도 좋아하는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현성 good!
현성 괜찮아?
왕근아, 왕근아, second ball, second ball.
숨이 괜찮아? 숨이?
숨이요?
넌 어디가 괜찮니 그러면?
저는 그냥 뒤에 아무데나.
뒤에 아무데나?
예, 뒤에 아무데나.
너 지금 은규 형 자리 할 수 있어?
와, 저 안 될 것 같아요. 저 진짜 혼자 자발적 왕따 축구예요, 그러면은.
제발, 제발.
근데 뭐
아니, 느끼가 수비형은 수비를 주고 우리 센터백 많잖아.
네. 그렇게 해도 가능해. 아, 높다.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은규, 나이스, 은규, 나이스.
원래 센터백이.
됐다 이거 됐다. 수비 실수 유도했고요. 슈팅! 나이스!
아, 슈팅 좋았어. 야, 이 친구 하나 보여주네.
센터는 누구야?
센터 괜찮죠.
나랑 나랑 했어. 같이 섰, 섰으면 좋겠어.
아, 예, 그, 그, 좋죠, 좋죠. 나이스 킥, 나이스 킥! 자, 이 쿼터.
어, 근데 이거 정,
일 분, 일 분!
정시에 시작한 거야?
약간 조금 일찍 시작했어요. 약간, 아, 영상을 조금 일찍 시작했어요.
근데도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그치?
예.
아, 근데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
<laughs> 어, 이거, 이거는.
잡아줘, 현준아.
수환행님! 네, 이 쿼터 종료됐습니다. 왜 종료가 안 되죠, 브라뱅님? 뭐야?